아, 네, 저랑 친구가 되시려면은 방금 체코님 하신 거 못 보셨어요? <laughs> 저랑 친구가 되시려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친구비 드릴 테니 친구해주세요. 흑흑.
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야! 오빠, 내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이라 오빠 불시검문 왔는데 이러면 나 너무 속상해. 호? 야! 나이스. 아, 아니, 저 너무 징그러워. 어떡해. 이야! 야!
The pain I feel now is the happiness I had before. That's the deal. C.S. Lewis.
개구수요? 야, 이 변태들 한 번만 해주세요. 야, 이 변태들아. 야, 이 변태들아.
Wow.
<laughs> 응. 나이스. 야! 아니, 왜요? 음파는 왜 해? 죽을 땐 죽더라도 음파는 하지 마요. <laughs>